다음으로 이제 전문체육, 엘리트 체육과 관련해서 어, 박정희 정부가 추진했던 체육 정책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 및 체육 지도자 장려책입니다. 어, 이 박정희 정부가 선수와 체육 지도자를 장려하기 위해서 어떤 제도를 주었느냐 하면 첫 번째가 바로 체육상 제도, 체육상 제도입니다. 그래서 매년 탁월한 기능, 기능이나 타의 어떤 모범이 될 그런 운동 정신을 발휘한 선수나 지도자의, 지도자에게 체육상을 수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체육상 그 종류는 연구상, 지도상, 경기상, 공로상, 아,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어, 체육단체 등이 추천을 하면 문교부 장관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체육심의회에서 심의를 거쳐서 이제 상을 수여를 했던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체육훈장과 체육포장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일일 날 상훈법을 개정했는데 그 상훈법에 체육훈장과 체육포장을 신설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체육 발전의 공헌을 세운 사람들, 청룡장, 맹호장, 거상장, 백마장, 기린장 이렇게 해가지고 어, 체육훈장을 또 수여를 했고요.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메모장입니다. 메모장의 메모장 사진 영상인데요. 이런 훈장을 체육인들에게 또 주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체육인들 입장에서는 상당한 그런 사기 진작이 되겠죠. 어, 그리고 또, 어, 이 체육인들 중에 좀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어, 있어서 그분들에게 생활보조금을 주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이제 선수, 엘리트 체육 선수들에게 어, 부여한 어떤 이제 그 장려책이 되겠죠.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이십일 날 국민체육진흥법 개정할 때 이 생활이 어려운 체육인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해 주, 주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체육연금제도입니다. 이게 정확한 명칭은 경기력 향상 연구연금이거든요. 이 체육연금이 바로 어, 박정희 정부 때 만들어져서 지금까지도 유지되고 있고 체육인 복지 사업의 가장 큰 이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지금도. 그래서 사실 정말 체육인들은 박정희 정부, 박정희 대통령에게 정말 어, 감사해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에 과연 박정희 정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과연 체육인들이 얼마나 감사의 표시를 하느냐, 저는 이제 그 점에서 조금 안타까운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고요. 아무튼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이 국민체육진흥법 이 개정을 통해서 생활보조금을 지급함과 아울러서 이제 칠십사 년도에 이 체육연금 제도를 시행을 하게 되는데, 그때 그래서 대한체육회가 이 기금을, 이 체육연금을 주려면 기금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기금을 마려, 마련하려고 하는데 이 제대로 거쳐지지가 않았습니다. 제대로 마련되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 에피소드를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아무도 또 다 돈을 안 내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이천만 원을 딱 기탁을 한 겁니다. 개인 돈으로. 그러니까 그걸 지금으로 치면 이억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박정희 대통령이 이천만 원 딱 내니까 그때서야 이제 여기저기서 기업들이 돈을 내는 것이죠. 예. 박정희 대통령이 먼저 이렇게 솔선수범하는 것이죠. 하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도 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일억 원이 조성이 돼서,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약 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그걸 기금으로 해서 천구백칠십오 년도부터 올림픽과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메달 딴 분들한테 체육연금, 체육연금이 지급이 됐던 것이죠. 예. 그 자세한 연금 내용은 제가 이따 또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엘리트 체육과 관련해서 또, 어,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이 체육특기자 제도. 이것이 우리나라 엘리트 체육, 전문 체육의 어떤 국제 경쟁력을 갖게 한 주요 원인 중에 하나였죠. 이 체육특기자 제도가 지금도 이제, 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이 체육특기자 제도에 대해서 또 기존 학계가 오해하고 있는 부-, 부분이 뭐냐면, 박정희 정부가 이 체육특기자 제도를 통해서 엘리트 체육, 이 체육 선수를 육성하고자 이 체육특기자 제도를 도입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것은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 십이일 날 국가재건 최, 국가재건 최고회의죠. 거기서 교육 정상화와 관련한 임시조치법을 제정을 하는데요. 이 임시조치법의 가장 주요한 내용은 뭐냐면 바로 학교장 입학 재량을 폐지한 겁니다. 제가 아까, 어, 서두에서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제이 공화국 때까지만 해도 교육법상 입학 허가는 완전히 학교장 재량에 따라, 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학에 관련된 부정 비리가 심했던 거죠. 그래서 그때 언론을 보면, 언론 보도를 보면 이 부정 입학이 사건이 어, 자주 일어났습니다. 또 체육 특기자, 그러니까 학생 운동선수의 입학과 관련해서도 비리가 심했던 것이죠. 그래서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이 임시조치법을 통해서 학교장의 입학 재량을 다 폐지하고 이건 국가가 그 입학의 룰을 만들겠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임시조치법을 마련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그 체육특기자의 뿌리가 거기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체육특기자가 무슨 엘리트 체육 선수를 육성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이다라고 보기 어려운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임시조치법에서는 원칙적으로 다 시험을 통해서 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입학을 허가를 결정하도록 했던 것이죠. 다만 시험을 치르면 예체능 특기자는 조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외적으로 예체능 특기자는 서류 전용, 서류 전형으로 가능하도록 했었던 것이죠. 거기서부터 이 체육 특기자 제도가 나왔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임시 그 육십이 년도, 육십삼 년이죠. 이 육십삼 년 이제 박정희 정부가 들어서면서 들어서고 나서 이 임시조치법이 폐지가 됩니다. 폐지가 돼서 원칙적으로는 체육특기자도 중고등학교 진학할 때 고사를, 고사에 합격을 해야만 입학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은, 어, 더 체육, 어, 학생 선수에게 더 어떻게 보면 어려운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그런 문제가 나왔던 것이죠. 음, 좀 체육특기자를 배려해야 되는 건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바로, 어, 천구백, 특히 이제 대학 같은 경우가 이제 그건데요. 대학에는, 어, 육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 교육법이 개정되기 전까지만 해도 이 운동선수도 대학 입학 예비고사에 합격을 해야 대학에 입학할 수도 어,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문제가 있어서 육십팔 년도 이제 교육법 개정하면서 예체능 특기자는 대학 입학할 때 예비고사를 면제해 주도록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서 쭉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제도의 어떤 변경이 있다가 이제 칠십 년대에서는 아, 지금의 어떤 제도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예체능 특기자는 이제 시험을 치지 않고 어, 상급 학교에 진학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이제 시대 시행이 됐었는데요.
어, 아무튼 이러한 체육 특기자 제도도 원래는 박정희 정부가 무슨 엘리트 학생 선수, 기계적인 학생 선수를 만들기 위해서 했던 것이 아니다라는 거, 어, 이런 것을 좀, 어, 이번, 어, 이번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하고요. 어, 그래서 이런 이제 이러한 예체능 그 체육 특기자 제도도 어, 이렇게 추진이 되었다라는 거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엘리트 체육과 관련해서 중요한 것이 바로 병역 특례 제도죠. 병역 특례 제도. 어, 근데 이것도 약간 좀 오해가 있습니다. 이 병역 특례 제도도 이것이 무슨 기계적인 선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 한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오히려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병역 특례 제도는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이십삼 일 비상국무회의에서 그때 제정한 병역 의무의 특례 규제에 관한 법률에서 처음에 이제 도입이 된 것인데요. 그때는 체육계뿐만 아니라 이러한 그 산업, 기타 사회 관련 분야에서 이러한 그 재능 있는 사람을 어떻게 보면 병역에 대한 어떤 특례를 규정함으로써 그 사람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어, 했던 것인데요. 체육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 국무총리 소속의 특기자 선발위원회가 어, 선발을 한 그 체육 특기자만 어, 보충역에 편입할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지금 제도와 비교하면 오히려 이때 그 제도가 더 타이트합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병역 특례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올림픽 일, 이, 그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아시안게임 뭐 금메달, 어, 이렇게 따면 바로 그냥 체육특기자가 됐지만 그때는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요. 국무총리에서 특별히 특기자 선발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서 합격한 사람만 보충역에 편입이 됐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양정모 선수 아시죠, 여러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그 선수도 바로 이 국무총리 소속 특기자 선발위원회에서 구제를 해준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체육 전문학교 설치도 음, 박정희 정부에서 이루어졌던 전문체육 어, 진흥정책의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지금도 다 각 시도에 체육중학교, 체육고등학교가 있고, 저 태릉에, 아, 태릉이 아니라 저 송파에 한국체육대학교가 있죠. 이것이 다 박정희 정부 때 이제 그 설립이 됐던 것인데요. 어, 칠십일 년도 삼월 달에 서울체육중학교, 그 다음에 칠십사 년도 삼월 달에 서울체육고등학교가 아, 개교가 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를 이제 전문적으로 육성하는 그런 이제 그 시스템이 마련됐던 것이고요. 이 한국체육대학교도 칠십칠 년도에 이제 개교가, 개교가 됐는데, 이것은 이제 당시 문교부가 학교체육진흥계획에서 그 마련한 그 제도에 의해서 이 한국체육대학교가 설립이 되고 개교, 개교가 됐던 것입니다. 이것이 왜 한국체육대학교를 설립을 했느냐 하면, 중등학교 체육교사를 양성하기 위한 그 주 목적에서 체육대학교를 설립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트 체육 전문 선수를 양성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중등학교의 체육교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설립을 한 것입니다. 이 체육대학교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것도 어, 좀 이번 방송을 통해서도 바로 잡으면, 바로 어, 잡, 잡았으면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한국체육대학교 입학한 학생에 대해서는 그때 입학금하고 수업료도 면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기숙사에 입사시켜서 생활훈련을 받도록 했고요. 그래서 기숙사비는 국고에서 부담, 어, 부담하도록 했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중간에 퇴학한 자는 다 학비 보조금을 다 토해내도록, 상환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런 이제 또 제도도 두었다라는 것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어, 학교 체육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어, 박정희 정부가 체육진흥을 위해서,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활, 생활체육, 국민체육 차원에서 했던 것이죠. 했던 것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드는 것이 바로 이 체력장 제도입니다. 체력장 제도. 여러분, 지금 사진에서 보이시죠? 우리 여학생들 이 매달리기, 아마 제 또래 나이 되시는 분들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 음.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갈 때 이 체력장 이 시험을 치렀거든요. 예. 이것이 바로 박정희 정부 때 이 도입한 아, 제도인데요. 이게 원래는 그 박정희 정부 이전에서도 이러한 아, 체력장 유사 제도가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그 체능 검사라고요. 체능 검사가 있어서 그때는 이 체능 검사의 아, 점수도 이 입학 점수에 그 시험 성적 포함을, 포함을 해서 이 성적 순위에 포함을 시키도록 했었거든요. 이제 그랬는데 그 칠십이 년도 유월 달에 그때 그 그때부터 그 이 체능 검사를 체력 검사로 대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체력 검사를 이제 보통 체력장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을 대체를 해서 어 앞으로 굽히기, 윗몸 일으키기, 왕복 달리기, 턱걸이, 여자는 팔굽혀 매달리기, 이런 여덟 개로 해가지고 이 배점을 매, 매, 매겨, 그 매겨서 입시 총점 이백 점에 십분의 일인 이십 점으로 해가지고 이 급수를 또 칠 등급으로 해가지고 등급별로 점수를 나눠서 또, 어, 그 입시 성적에 반영하도록, 어, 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칠십사 학년도부터는 대학교 입시에도 체력장 성적을 십 퍼센트 반영토록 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언론 보도를 보면 그것이 또 대학에서는 실제 제, 어, 일부 대학에서는 실제 또 그게 반영되지 또 않았다고 또 하더라고요. 예, 이러한 체력장 제도도, 어, 있었다라는 거, 어, 말씀을 드리고요. 이 학교 체육이 박정희 정부 내내에서도 이 학교 체육이 제대로 지켜지지가 않았었습니다. 아무래도 입시 교육 위주의 그런 교육 환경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음, 오일육 혁명 직후 국가재건 최고회의에서 그 산하 문교부에서는 특별 지시를 내립니다. 아, 보건과 체육과 시간을 강화해라 라고. 워낙 입시 교육 위주의 교육 환경 때문에 보건이라든가 체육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정부로서는, 어, 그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시 위주 교육의 교육 환경이 해소되지 않으니까 뭐 일선 학교에서는 그 체육 교과 시간이 뭐 다른 과목으로 대체되고 체육 시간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학생들의 체육 활동이 이루어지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문교부가 국민교 교육 정상화 지침을 시달하기까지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육 그 커리큘럼대로 제대로 하라라고 했던 것이죠. 특히 예능체육 실과 시간을 늘려라, 어, 이런 지침을 시달하기까지 하고요. 칠십 년, 천구백칠십 년 일월 십오일에는 학교체육진흥계획을 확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학교체육진흥계획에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최소 한 종목 이상 이거, 어, 지정을 해서 그것을 운동을 학생들에게, 에, 운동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그런 또 지침까지 내 보내고요. 한편으로는 학교에 이러한 체육시설을, 기본 시설을 갖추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철봉, 축구골대, 농구대, 핸드볼대 이런 거를 갖추도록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마, 음, 나이가 또 있으신 분들은 각 학교에 적어도 철봉, 핸드볼, 골대, 그 다음에 축구 골대 이런 거 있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에 비롯됐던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학교 체육교육 강화 방안에서는 더 강력한, 어, 제도가 시행이 되는데 뭐냐면 바로 초등학교 체육 주임교사제, 그리고 중등학교 체육교사 양성, 그리고 학교 체육시설 강화, 이러한 내용의 학교 체육교육 강화 방안이 마련이 돼서 각 일선 학교에 이것이 지켜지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체육 교육이 활성화되려면 그 체육을 전담하는 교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체육 교사가 부족했는데 이 초등학교, 중학교 체육 교사를 양성을 하고 그다음에 그 학교 체육 시설을 강화하도록 하는 그러한 것들이 또 정책이 펼쳐졌던 것이죠. 그래서 음, 상당히 박정희 정부에서는 이러한 학교 체육 진흥 정책을 진흥을 위한 노력을 했다라는 거 제가